부치지 못하는 편지. 노란 은행잎 모양 고운 사연을 적습니다. 봄볕 따스한 어느 봄날 발 아래 작은 불꽃들이 서로 제잘거리던 소리를 받아 적어 놓았었기에 노란 은행잎 위에 다시 써봅니다. 여름 밤하늘 반짝이던 별들의 노래도 또 적어봅니다. 이제 당신과 속삭이던 사연들을 써봅니다. 깨알보다 훨씬 작은 글씨로 썼지만 당신과의 이야기가 너무 많아 주원 은행잎이 모자랍니다. 이제 은행잎 편지 당신께 붙이려 하지만 내 마음의 잉크로 찍어 내 마음의 붓으로 썼기에 당신은 읽을 수 없을 것 같아 그냥 책갈피에 꽂아둡니다. 그 어느 날 새하얀 식탁 보호에 커피 두 잔 올려놓고 마주하는 날 고운 은행잎 편지 다시 열어 당신께 직접 읽어주고자 합니다.